되게 어, 만족스러워서 진짜 아, 잘 샀다.
아주 만족스러워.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어. 아, 이거 찝찝한데 하면서 넣었는데 아주 깨끗했어요. 네. 점심 저녁도 남았어요.
많아가지고 되게 일은 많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.
어.
그래갖고 어.
아, 다 피곤하니까.
아, 설마 연출이겠지. <laughs>
그래. 아, 그래.
안녕하세요, 한영근이라고 합니다.
뭐 하시죠?
<laughs> 회사원 한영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애기 키우는 엄마 정아름입니다. 저도 회사원입니다. 워킹맘. 앞동 언니가 신세계라며 이건 해봐야 된다고, 써봐야 된다고.
네. 그 언니 때문에 이 아파트 한 네 집이 샀어요.
네, 내 집에 왔어.
<laughs>
그 <laughs> 근데 우리 때문에 일곱 집이 샀죠?
네. 일곱 집을 샀죠. 저희 때문에 <laughs> 일곱 집을 샀습니다.
네, 저희 때문에 일곱 집이 샀습니다.
네.
LG는 진짜 우리한테 잘해줘야 돼. 난 몰라.
어. 아, 제가 되게 곤란하네요. <laughs> 좀 팔 걷고, 팔 걷고.
배고프다. 어, 그냥 김치찌개 한다?
음.
스팸 넣어줄까? 돼지고기 넣어줄까?
난 돼지고기.
넣어버려. 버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오늘 반찬 해놓을 수 있는 거 다 해놔. <laughs> 이따 밤새서 설거지 반찬 만들어놔야겠다.
일주일치 다 해놔야겠다.
다 해놔. 저기 좀 내려가 줄래?
아니.
잠깐만 비켜줄래? 아, 이거 잠깐만 여기. 으쌰.
음, 나. 요리는 주로 아내가 하고요.
어쩔 수 없이 하는데 잘해요. <laughs> 이거 내가 내 입으로? 내 입으로 얘기해야 돼?
아, 뭐 맛은 괜찮아요. 네.
나 너무 긴장했나 봐.
네.
망한 듯. <laughs> 가정을 다 태웠어. 이게 이 카메라가 요리가 자세히 나올까? 나 걱정되네. <laughs> 오빠 그냥 맛있는 척해 알았지? <laughs> 쌓여간다, 쌓여가.
그러니까 밥을 먼저 먹고 밥 좀 먹을게.
아, 안 먹었어, 채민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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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채민아, 밥 먹자.
어? 이거 빨리 먹으라고 치우게. 아빠 설거지 하잖아. 아유, 아유, 모르겠다. 어우, oh my god. 나 안 먹어. 야, 나 얘네 또
설거지를 또 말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쌓아놓는 것들도 좀 힘들고, 그리고 또 아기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쌓아놓는 거를 이제 자꾸 만지다 보면 칼이나 이런 것들도 좀 위험한 상황들도 많고, 그래서 식기세척기 바꾸고 나서는 그 시간 동안에만 돌려주면 되니까 어, 진짜 잘 닦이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싫어. 위험해. 진짜 잘 닦여요.
예.
뚝배기도 잘 닦여요.
네.
청국장, 김치찌개, 된장찌개 다 닦았는데 아주 깨끗했어요. 네. 냄비도 다 넣어버리려고. Yes! 끝났어! 빨리 오빠 이거 와서 조립해.
어, 잠깐만, 나 이것만 닦고.
응, 빨리 조립. 애벌레. 근데 이 식기세척기에 안 좋은 점이 있어. 얘랑 놀아줄 시간이 너무 많아서 얘가 지쳐.
힘들어.
<laughs> 엄마 티라노 변신!
이리 와.
먹어버리겠다.
뭐, 뭐 늘 하던 대로 제가 <laughs> 설거지는 하게 될 것 같고요.
열심히 화이팅!
도와, 도와주겠죠?
오늘은 일요일이라 English breakfast로 합시다.
아점으로.
미국 스타일. 미국 스타일 갑시다.
부담이네.
피디님, 삼 일 합시다. 이거 맨날 카메라 설치 안 할 거죠? <laughs> 뭐 붙여놓으실 거예요? 네. 젠장. <laughs> 이게 막아져 있어, 이게.
꼼꼼하게 붙이셨네. <laughs>
이거. 아, 이거 못 되나? 진짜?
티날 것 같아.
티 날 것 같아?
어.
지금 이걸 못 쓴대. 이걸 못 쓰니까
채민아, 너 이제 최대한 우유 아껴 먹어.
어, 아껴.
이거 좀 까?
식세기 없어도 돼. 할 수 있어. 우리가 언제부터 식세기가 있었다고? 어, 우리가 지금 삼십여 년을 없이 살았는데 자신감을 가져, 오빠. 내가 안 할 거니까.
아, 근데 오늘이 또 주말이라 가지고, 아, 아침, 점심, 저녁을 다 먹을 텐데, 아, 일이 커져.
너가 요리할 때 이것저것 너무 벌려놓는 경향이 있어.
오빠, 웃기지 마. 내가 얼마나 식기를 안 쓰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. 베이컨 조금만 할게 그럼.
베이컨 안에 기름이
다 해버려 그냥. 한 번에 다 해버려. <laughs> 아껴. 식기를 아껴. 아,
더 힘들게 돼버렸어.
그러니까 하나 그냥 쓸걸. 오빠 설거지 아껴주려고 아끼려다가 그런 거야. 야, 먹는 건 똑같아. 이 속에 들어가는 건 똑같아. 대충 먹어. 다 됐어.
뭐가 됐다는 거야? <laughs>
다 된 거야 이거.
지금 나왔어?
채민이가 반죽한 거 너무 맛있다. 채민이 이제 반죽 전문가 됐어. 응? 오빠 파이팅! <laughs> 야, 아빠 꽃이다 꽃이야. 아이, 꽃이다. 야, 채민아, 아빠 설거지 그릇 좀 저 옮겨다 드려.
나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좀 어색하다.
이제 오늘, 오늘부터 좀 고생하실 거거든. 이제 가서 아빠 힘내 이러고 와. 설거지 많을 거야. 그래.
음, 아.
괜찮아. 이 정도 할 수 있어. 왜 이래 나약하게. 할 수 있어. 이걸 딱 널자.
뭐 이렇게 많지?
오빠, 애기 거는 세제 딴 걸로 써.
어? 아. 뭘 언제부터 그랬다고. 언제부터 우리가 아기 세제를 따로 썼어. 황당하네.
어, 잘 돼가요?
아, 저리로 가 있어.
<laughs> 오빠 인상 풀고 알지? 모두 제자리, 모두 제자리.
아니, 아침인데 왜 이렇게 많지?
아빠, 아빠 궁딩이 화이팅 해줘. 화이팅. 아빠 화, 어, 화이팅!
음.
화이팅!
아, 네.
힘내라 힘! 힘내라 힘! 힘내라 힘!
어, 절로 가, 절로 가, 물 튀어.
<laughs> 야, 이리 와. 자, 검사 들어갑니다. 검사 들어가요.
이거 방금 마신 물이야.
마시지 마. 아유, 잘했어, 이거. 어? 아.
언니, 우리 사이좋은 고부간 연출을 위해 저 양파 좀 좀 썰어주시고. 응? <laughs>
뭐
언니 봐봐. 여기도 있야. 여기도 있고. 언니, 언니 여기잖아. 여기도 있고. 오빠 어때? 우리 저희 사이좋은 고부 어떻게 대, 모습 보입니까? 아우, 다들 어머니들 이렇게 도와주시나 모르겠네. 어? <laughs>
내 인위적인 멘트 하지 마.
원래 안 도와주시는데.
그래. 라이온킹.
됐죠, 언니? 됐어. 됐어? 야, 한채민 밥 먹을 준비해. 루이스는 오빠를 잡으시러 가. 응, 가서 설거지해.
지금 해보는데?
접시 재활용해야겠다.
어, 이거, 이거, 이렇게
야, <laughs> 뭐야?
사랑하는 할머니 그런 거 해야지.
사랑한, 야, 야, 아직 하지 마. <laughs>
괜찮아.
어, 어, 야, 조심해, 먹지 마. 잘했어, 잘했어.
어, 잔다.
응. 오빠, 내가 설거지 할까?
아니야.
오빠가 이거 해라. 나 이거 하나도 못 만들어.
됐어. 내가 할게.
빨리 씻고 자고 싶다. 아, 넌 낮잠 잤지? 불공평해. 엄마 낮잠 못 잤단 말이야. 응? 엄마는 회사 갔다 와서 쉬어야 되잖아. 그치? 졸려 죽겠네.
채민아, 뭐 해줄까?
아유, 누우면은 안 나갈래나? 아이고, 나 이거, 아이, 잠깐만. 아이고, 피곤해.
식세기 못 쓰게 해갖고 손, 손 설거지 한다 하는데 <laughs> 조금 그래요, 마음이. <laughs> 뭐 며느리가 됐든 아들이 됐든 그 설거지가 너무 쌓여있는 걸 하고 있는 뒷모습을 볼 때는 좀 짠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식세기가 너무 큰 효자노로서 사는 것 같고, 요즘 거는 아들 집에 와서 보니까 대용량이고 너무 세척력도 좋고 큰 그릇도 다 들어가 버리니까 아주 대만족하고 있더라고요, 아들도. 그래서 지금 저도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. <laughs>
어머! 저 너구리, 너구리 있는데 다람쥐 너무 귀엽다.
오빠 설거지 얼마 남음?
까꿍.
오빠 다 했어?
음.
뭐해 지금?
장갑 벗는데?
빨리 애랑 놀아줘.
쟤 뭐해?
응, 가셔야지. 오늘부터 저 식세기 쓸 수 있으니까 그릇 마음대로 써도 되거든? 그러니까 그냥 막 까. 알았지? 이것도 쓰고, 어, 그릇 많이 써도 돼. 자, 까. 콕콕톡톡톡 해서 까 해줘. 음. 수저도 그냥 막 써버려. 써버려, 써버려. 자, 빨리 토스트만 해 먹자. 좀 까봐. 오빠 식세기 이제 쓸 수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막 써. 알았지? 이거 이제 다 이거 설거지 그릇. <laughs> 근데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난다, 오빠.
뭐가?
네. 실감이 안 나서 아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식기류를 쓰면 안 될 것 같은. 그래도 어떻게 들어가긴 들어간다.
왜?
술을 그렇게 먹어도.
들어가자.
재민아! 나 이거 스티커 떼어! 그래.
<laughs> 왜?
<laughs> 만세! 그래. 해방이야! 우린 이제 식세기를 사용할 수 있어! 그래.
조금 전에 설거지를 넣고 보니까 아, 이렇게 편했었던 거구나 라는 게 좀, 좀 느껴졌어요, 방금. 못하는 동안 아무래도 그 아이랑 노는 시간들이 많이 줄어든 것도 있고요.
줄어들었죠. 많이 줄어들었지.
예.
빨리빨리 끝내고서는 애랑 놀아줘야 되는데 설거지만 주구장창 하니까 저도 짜증이 좀 났죠.
그 육아를 하는 것 자체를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겠지만 거기 플러스로 뭔가 집안일까지 더해지면 더 힘들거든요.
힘들죠.
예. 딱 쓰는 순간 그게 어떤 패러다임이 확 바뀌어 버리는데 그거 아, 쓰기 전까지는 사실 다들 모르세요.
맞아. 돈 아깝지 않아요, 진짜. 왜냐면은 그 시간에 애랑 놀아주는 게 더 효율, 음, 효율적이고 가치 있는 일이죠. 그래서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.
설거지에서 조금 자유로워졌으니까 이제, 이제 예, 집안일들을 예, 찾아준다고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다른 집안일을 할 걸 또 제가 찾아줘야겠죠? <laughs> 아, 그치, 그치.
<laughs> 나눠서 이제.
같이 해야지. 네. 기쁩니다.
아, 진짜 맞아.
이 아기, 아기가 얘야? 엄마가 얘야?